나보다 더 구독자가 많아졌으면 좋겠어.
아, 서울 23님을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아, 서울 23이 누구야? <laughs> 서울 23이 누구야?
Hey yo, what's up? Gambopark입니다. 오늘은 아주 아주 특별한 곳으로 와봤습니다. 오늘 온 곳은 바로 마포구에 있는 벨럼 작업실에 와봤습니다. 여기 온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한테 되게 좋은 좋은 한국에도 이런 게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여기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벨럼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오늘 저의 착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보는 오늘 뭐 입었니? Let's get it. 네, 이제 본격적으로 감보의 습격 사건을 시작해보겠습니다. Alright, let's get it. 이렇게 벨럼에 와봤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계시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진짜 뭐 컨텐츠 찍으러 온 거야?
네, 콘텐츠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 오늘 형 여기 한번 소개하고 싶어서 여기 이렇게 습격을 해봤습니다, 형.
소개?
네.
아니 근데 얘기라도 해주고 와야지.
죄송합니다.
뭐야 이게 카메라 이렇게 들이대고 형한테 바쁜데 지금 끝까지 들고 있어. 봐봐요. 끝까지 들고 있어. 너 일단 앉아봐. 너 혼나야 될 것 같다.
혼나야
일단 앉아봐. 앉아.
Yo, what's up?
싹
네, Gambopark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벨럼에 왔습니다.
얘기도 안 하고.
<laughs> 일단 형님 한번 소개해 주시죠.
저는 벨럼의 디렉터 최효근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효근 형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벨럼이 뭐 하는 곳인지 한번 저희 구독자들한테
예, 구독자분들. 저희 벨럼은 이제 수제로 커스텀 슈즈를 제작하는 그런 브랜드고요. 특수 피어, 예를 들어서 뱀피나 악어 가죽 그런 것도 다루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빈티지 컨셉으로 차심 가죽이라는 가죽을 사용해서 신발을 전개하고 있는데, 커스텀 작업도 하지만은 또 지인분들이나 또 그런 분들의 이제 오래된 신발이나 그런 거를 수선하는 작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선을 할 수 있는 곳이 이제 스왑 브라더스 맞죠?
아, 그쵸. 예, 그거는 이제 또 솔스왑 브라더스라는 이름으로 전개를 하고 있는데,
제일 궁금하실 질문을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벨럼에 이제 나이키 슈즈가 들어가잖아요.
예, 그쵸.
혹시 그런 게 합법적으로 이게 사용이 가능한 건지, 솔직히 이게 개인적으로도 많은 질문을 받았을 것 같은데 이거를 이제 한번 이게 제대로 많이 알려지진 않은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아, 그쵸. 예. 근데 제가 굳이 그런 얘기는 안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해명을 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근데 인스타그램에는 제가 한번 올려놓은 적이 있어요.
네, 네, 봤죠.
예. 그러니까 저도 벨럼을 디렉팅을 하기 이전에 어쨌든 브랜드를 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저작권이나 아니면 상표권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브랜드를 시작하기 전에도 커스텀이라는 게 2차 창작물이잖아요.
맞아요.
예.
그쵸.
근데 2차 창작물도 어느 범위에서는 원작자의 허가 없이는 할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저도 그런 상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벨럼을 시작하기 전에 나이키 측에 문의를 했고, 이러이러한 것을 이제 준비하고 있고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저도 그거를 인지를 하고 있어서 문의를 했고 법무부에 이제 답변을 받고 컨펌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솔직히 한국의 유일한 이런 handcraft라고 해야죠.
예, handcraft, 예, 수제화.
Handcraft, 네. 수제화 약간 이런 신발이다 보니까 확실히 가죽 퀄리티나 이런 것도 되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는 개인이 와가지고 만약에 구독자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구매 희망하신 분들이 오시면 혹시 그 사람들만의 약간 개인적, 네, 자기만의 스타일로도 제작을, 네,
예, 음, 음, 음. 자기만의 스타일, 프라이빗. 그것도 가능해요. 이 커스텀의 가장 큰 매력은 자기가 원하는 디자인이나 원하는 색상, 원하는 가죽으로 자기만의 신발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아쉽게도 그거를 잘 저희를 활용해서 써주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때 만약에 이제 구매 희망하신 분들이 여기에 방문해서 이런 거 이런 거 해주세요 말을 하면 그게 가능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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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능은 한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막 아무나 방문자를 이렇게 하고 있진 않아요.
음, 그쵸.
저희가 공지도 올려놨는데 아무래도 이제 아카데미도 하고 있고 또 그렇다 보니까 좀 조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메일로 예약을 해주시면은 언제 언제 방문하고 싶습니다.
그냥, 음,
그러면은 가능합니다.
네, 무조건 메일로 DM은 안 봅니다.
예, DM. 요즘 근데 DM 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최근에 컴플렉스 스니커즈 올라오고 나서 워낙 DM으로 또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예, 예.
<laughs> 네, 뭐 컴플렉스 스니커즈. 그쵸. 외국 분들도 많을 테고 벨럼 첫 시작이 어떻게 됐는지.
첫 시작은, 그거는 저기 보면 정확히 나와 있긴 한데, 노블레스 매거진에 나와 있긴 한데, 시작하게 된 거를 얘기를 하자면은, 근데 어렸을 때부터 내가 집착했던 게 뭐냐면은 청바지랑 가죽 제품이었어.
노블레스 매거진에.
가죽 제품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죽 제품을 좋아하다 보면은 결국 품질을 따지게 되잖아.
그쵸. 맞아요.
청바지도 그렇잖아.
맞아요.
청바지도 selvedge, 뭐 온스도 있고 어디 생산 뭐 되게 많잖아.
맞아요.
그 생지 자체 원산지도.
그쵸.
어렸을 때부터 가죽 자켓도 그렇고 뭐 가죽 벨트 어쨌든 그 가죽이든 뭐든 품질에 굉장히 좀 집착이 있었는데, 근데 신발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집착이 좀 시작이기도 했던 것 같아.
음,
내가 예를 들어서 우선은 이제 한국에 이런 걸 하고 있는 데가 없었고, 그래서 제1은 어쨌든 하고 있는 데가 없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었던 거고, 두 번째는 어쨌든 내가 사지 않으면은 내가 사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
그쵸. 그,
근데 나는 내 기준으로 봤을 때 나란 사람은 더 좋은 질이 좋고, 좀 더 뭐 그런 거를, 그치, 그런 거를 구매를 할 것 같은 사람이었으니까, 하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시작한 것도 있고, 음,
그쵸. 그쵸. 훨씬 더 나은 퀄리티인 상품을 사람 멋있습니다, 진짜. 좋은 퀄리티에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오래 신을 수 있다.
음,
그리고 또 그 가죽이 이제 늙을수록 이제 aging 되면서 더 멋있어지고.
그치. Aging 되면서 멋있는 것도. 그러니까 나는 그거야. 나는 청바지도 그렇고, 가죽도 그렇고, 청바지도 입으면 입을수록 멋있잖아.
맞아요.
그치?
약간 그 주름도 약간 그러니까 맨날 입는 대로 잡히니까.
음, 어, 맞아. 가죽도 그래. 근데 가죽은 낡으면 낡을수록 그 맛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도 신발도 깨끗이 신는 것보다는 매일 신고 더럽게 신는 거를 좋아해.
음,
그게 그 본연의 맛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약간 멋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스니커즈 무거운 얘기는 여기 그만.
음. 오케이, 오케이. 이제 무거운 얘기 많이 했으니까 가벼운 얘기로.
네.
오케이, 오케이.
네, 너무 무서웠어요.
아, 너가 갑자기 습격을 하니까 그런 거야, 임마.
<laughs>
오케이, 이제 가벼운 얘기.
아, 네. 이제 좀 가볍고 이제
어. 원래 야, 내 브랜드를 얘기하는데 가볍게 내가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
그렇죠.
음.
진지한 얘기는 여기서 그만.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laughs> 네, 여기서 이제 쫄아가지고 어이씨, 이런 형이 아닌데.
그만. 감보 쫄았어.
<laughs> 아, 뭐
형이 진지할 때는 무서워, 임마.
그러니까 무서워. 일단 형님이 이제 스니커즈를 처음 좋아하게 된 계기가 아니 언제인지 그리고 언제인지.
어, 계기. 어, 처음 좋아하게 된 계기는 중학교 1학년이었던 것 같아. 근데 중학교 1학년 이전에 초등학생 때도 내가 좋아하는 신발이 뭔지에 대한 생각은 있었던 것 같아. 어, 하나 재밌는 얘기 해줄까?
되게 네
내 첫 그 나이키 신발이 뭔지 알아?
모르겠습니다.
업템포야.
오,
거미. 그 GD가 신어서 이제 엄마한테 나이키를 신고 싶다 해서 엄마랑 손잡고 나이키 매장을 갔는데 나는 사고 싶은 게 다른 게 있어서 그게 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업템포를 산 이유는 엄마가 이거 아니면 안 사준다고 그러셨어. 그때.
와, 오, 아, 그쵸, 그쵸, 약간,
이게 이쁘다고. 그 신발이 무거워 보이잖아, 딱 봐도. 나는 가벼운 걸 신고 싶었거든. 이게 멋있으니까 이거를 무조건 사라고 그러셔가지고 그거를 거의 되게 오래 신었지, 몇 년 동안.
음, 오, 오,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처음 업템포를 신었고 그 OG라고 부르시는 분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신발이나 그런 게 다 내가 그때 사고 싶었던 신발이었지.
그쵸. 이제 제가 알기로는 형님이 이제 일본에서 살다 오셨잖아요.
음, 어, 그치.
한국의 스니커 씬이랑 일본의 스니커 씬은 어떤 것 같아요?
음, 음.
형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차이. 일본은 몰라. 일본은 근데 내가 지금 봐도 그렇고 그때 살았을 때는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그 전 예전만 봐도 일본은 조던보다는 맥스야. 어, 일본은 조던보다는 맥스 매니아들이 많았어.
아, 맞아, 맞아. 야, 그 다음 질문은 일단 형이 이제 커스텀을 하시잖아요.
음,
이렇게 벨럼에서 형님이 제일 애착하는 그 스니커즈 중 하나는 무엇이에요?
음, 음.
지금 네, 형님이 만든 신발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신발.
커스텀 신발 중에 아니면은 애착이 가는 신발.
네.
개인적으로 이거? 눈에 보여서 그런 게 아니라?
오, 제가 알기로는 이 신발이 약간 효도 신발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어, 효자 신발이지.
효자 신발.
어, 이게,
이 신발이 왜 효자 신발인가요?
아, 뭐, 저 많이 나가니까 효자 신발이겠지?
일단 이 신발 제가 알기로는 이제 조던 커뮤니티에서도 많이 이렇게 퍼갔다는 그런 걸 많이 들었거든요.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많이 올라왔지.
진짜 이 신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
이거는 딱 봐도 알겠지만 약간 Fragment 그 컬러를 오마주 해가지고 여기 이제 paisley를 이렇게 넣은 건데,
컨셉으로. 이제 이게 뜯어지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치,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안 뜯은 게 더 이쁜 것 같아, 나는.
와.
솔직히 얘기해서.
형님이 이제 갖고 있는 신발 중에 가장 애착하는 신발.
어, 갖고 있는 신발 중에 나는 한치의 고민 없이 SB 덩크 멀더.
네.
항상 말씀하시는 그 신발.
어, 그게 어렸을 때 너무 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어렸을 때 sneaker head라고 하긴 그렇지만, 아까 얘기했잖아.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좋아했다고. 근데 그때 못 샀던 신발들이 너무 많아.
그쵸.
그때 집이 좀 그렇게 여유가 있지가 않았거든. 근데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은 다 좋은 거 신고 다녔어. 막 인디포스 신고 다니고 하나현장 신고 다니고. 근데 나는 그런 포스류보다는 그 SB 덩크 멀더가 그렇게 이쁜 거야. 그 세이버 대표님이 주신 건데 아직 복원 작업을 못했어.
오.
근데 여기 안에 보면은 샘플이라고 적혀져 있어. 보면 실제 샘플이 보면.
이렇게 안에 오, 대박이다.
근데 이거는 실제로 그 멀더가 신었던 신고 스케이트보드를 탔던 건데, 아 신고 탔던 건지 모르겠어.
신고
어쨌든 멀더가
신었던 상품.
그치, 샘플을 이제 나이키 쪽에서 받은 거를 세이버 대표님을 드렸는데, 이제 세이버 대표님이 또 나를 주신 거지. 좋게 봐주셔가지고.
아우, 진짜 멋있다, 이 신발.
그치.
확실히 덩크 같은 거는 좀 신어야지 약간 좀 그 맛이 사는 것 같아요.
그치. 그 맛이 있지. 스웨이드 같은 게 좀 닳고 그래야. 멀더는 뭐 그냥 쉽게 그냥 미국의 skateboarder.
그쵸.
예.
진짜 유명한 skateboarder죠, 진짜.
예. 그 멀더라고,
나이키 SB 팀.
그쵸.
SB 팀이고. 그리고 그, 멀더라는 신발이 진짜 그 멀더가 디자인한 건지 모르겠는데, 그 멀더라는 이름을 붙여서 나온 그 신발이야. 흰색에 파란색. 평생 안 팔 것 같아, 그거는.
형이 가지고 있는 가장 OG스러운 신발은 무엇이에요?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저기 걸려 있는 거.
네.
저 가장 OG스러운 게 아니라 OG지, 이거는.
그냥 OG죠, OG.
85년도 원판이랑 11, 이게 몇 년도지 이게?
오, 85년도.
11탄이?
11탄이 93, 4일 거예요.
94년도야? 몇 년도야? 아, 어, 어,
이번에 새로 작업하신 게 이 에어 조던 85년도를 많이 영감을 받아서 이번에 실루엣을 그렇게 똑같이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어, 그치, 그치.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진짜 이쁜 것 같아가지고.
근데 완전히 똑같이 하진 않았어. 완전히 뭐 똑같이 하는 것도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OG의 특정 딱 포인트랑, 그다음에 그래서 설명에도 그렇게 놨어. 완벽 복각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쉐입, 여기를 참조해서 조던 1이라는 신발에 가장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그런 완벽한 쉐입을 이걸 참조해서 만든 거지.
이제 고정 질문이 하나 있는데, 신발이 하나만 있어야 된다.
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있어야 돼? 무조건 하나?
무조건 하나.
그러면은 또 고민 없이 답할 수 있는 신발이 있지.
오, 또,
반스 올드스쿨 컴피니티.
역시 반스맨.
<laughs> 왜냐하면 진짜 편해.
<laughs>
편하고 반스 올드스쿨이 어떤 옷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해.
아, 맞아요. 진짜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Sneakerhead가 아니더라도 가지고 있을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그냥 일반인들도 다 갖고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아,
그랜트님은 없을걸?
네, 없을 것 같아요.
나 스타일 36 있어.
오,
아, 스타일 36은 반스 와플헤드로 또 안 쳐주지, 그런 거.
아, 올드 스쿨이 아니야? 아,
<laughs>
신발 있어.
오, 약간 GD가 신었던 그 신발.
네.
어.
그런 거는 신으면 안 돼.
<laughs>
유행을 쫓아가는 거는 멋있는 게 아니야. 자기만의 스타일을 만드는 게 멋있는 거지. 그냥 이쁘고 편하고 컨피니티는 진짜 가벼워.
그건 맞아요.
진짜 가벼워.
진짜 가벼운 거예요. 안에 이제 쿠션도 다 다르잖아요. 전체적으로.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제일 많이 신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뭘 사더라도 그것만 신는 것 같아, 요즘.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음,
진짜 저희 영상이 좀 도움이 됐거나 아니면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음, 음. 아유, 구독과 좋아요.
아니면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et's get it. Bye bye. 너무 <laughs> 뭐지?
네.
갑자기 끊겼어 흐름이.
뭐야, 어정쩡한 사람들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 있어. Sneakerhead랑 sneakerhead가 아니라 그 옷을 좋아하는 사람이랑 그 분별을 하는 방법이 옷을 입을 때라고 해야 되나? 나갈 때 신발에 맞춰서 신발을 먼저 고르고 거기에 맞게 옷을 입느냐, 아니면은 옷을 먼저 입고 옷에 맞는 신발을 고르느냐, 그게 약 sneakerhead냐 아니냐의 차이라고 해야 되나?
차이인 것 같아.
차이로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개인적으로.